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카니, 트럼프 만나 캐나다는 팔 수 없다. 그리고 에런 저지를 차세대 베이브 루스로 만든 십팔 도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에서 전해드릴 내용은 미국과 캐나다 두 이웃 국가 사이에 벌어진 뜻밖의 외교적 긴장감입니다. 이 이야기는 미국의 경제 전문 매체인 월스트리트 저널의 보도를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일 워싱턴 백악관에서는 다소 이례적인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캐나다의 새 총리 마크 카니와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처음으로 공식 회동을 가진 자리에서 단순한 외교적 인사를 넘어섰던 발언 하나가 양국의 분위기를 크게 뒤흔들었습니다. 마크 카니 총리는 회담 중 캐나다는 팔 수 없는 나라라고 말하며 트럼프 대통령의 캐나다 합병 제안에 단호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트럼프 대통령은 웃으며 절대 안 된다고 말하지 마라고 응수했습니다. 그러자 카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절대, 절대, 절대요라고 맞받아쳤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회담의 배경엔 미국의 캐나다산 철강, 알루미늄, 자동차, 목재 등에 대한 고율 관세 부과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무역 불균형을 바로잡겠다는 명분 아래 이러한 조치를 취했지만 캐나다 정부와 국민들 사이에선 강한 반발이 이어지고 있었죠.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회담에서 캐나다가 미국의 오천 번째 주가 된다면 캐나다 국민들은 세금 감면과 무상 군사 지원 같은 혜택을 누릴 수 있다고 말하며 국경이라는 인위적인 선을 없애는 것이 아름다운 형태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카니 총리는 캐나다의 주권을 단호히 지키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는 트럼프에게 당신도 부동산 개발자였으니 어떤 땅은 절대 팔 수 없다는 걸 알 것이라고 말하며 캐나다 국민들이 자신의 영토를 결코 양도할 생각이 없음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회담은 카니 총리가 총리로 취임한 이후 첫 백악관 방문이었으며 그는 이 자리를 양국 관계의 초석으로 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경제 및 안보 분야에서 미국과 새로운 협력을 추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고 캐나다 달러는 회담 직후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회담의 전후 분위기는 엇갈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회의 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우리는 캐나다의 자동차도 에너지도 목재도 필요 없다. 다만 우정만은 필요하다고 적었고 회담 직후엔 어떤 일이 있어도 캐나다와 친구일 것이라며 화해의 제스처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카니 총리도 트럼프 대통령을 변혁적인 대통령이라고 표현하며 일정 부분 호응했지만 양국 간의 실질적 갈등은 여전히 깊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주말에 해외에서 제작된 영화에 대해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선언하며 캐나다 정부와 할리우드 업계 모두를 당혹스럽게 했습니다. 캐나다는 오랜 기간 헐리우드의 인기 있는 촬영지로 세금 혜택과 환율 덕분에 많은 제작사들이 선호하던 지역이었습니다. 무역 압박은 캐나다 경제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소비자 신뢰도는 최저치를 기록했고 기업들은 채용을 줄이며 지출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는 우리만의 자동차를 만들고 싶고 캐나다산 자동차는 원하지 않는다며 관세를 통해 캐나다의 생산 공장을 미국으로 이전하도록 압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 이른바 유에스엠씨에이는 내년 재검토를 앞두고 있으며 현재 대부분의 상품은 이 협정에 따라 관세 대상에서 제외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과도기적 단계라고 표현하며 재협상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카니 총리는 이번 회담을 계기로 양국 간 인센티브가 일치하고 지속 가능한 구조가 되도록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회담 직후 트럼프 대통령은 카니에 대해 좋은 사람이다. 그를 좋아한다고 말하며 긍정적인 평가를 남겼습니다. 이처럼 한미 관계 못지않게 복잡한 미국과 캐나다의 외교 무대에서는 서로에 대한 우정과 갈등이 동시에 교차하고 있습니다. 이번 백악관 회동은 단순한 의례적 만남이 아니라 경제, 안보, 주권 문제를 둘러싼 팽팽한 긴장과 외교적 수싸움의 무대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야구팬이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흥미로운 이야기, 바로 에런 저지가 어떻게 다시 한번 베이브 루스와 같은 전설적인 타자로 거듭났는지를 전해드립니다. 이 내용은 미국의 경제 전문 매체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기사로 재구성하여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오일 뉴욕 양키스의 중심 타자 에런 저지는 커리어를 통틀어 가장 큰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이날 그는 타석에서 이전과는 약간 다른 방식으로 서 있었습니다. 단지 그 자세를 조금 바꿨을 뿐인데 그 사소한 변화가 일 년 후 메이저리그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시즌 중 하나를 만들어냈습니다. 당시 저지는 극심한 부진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브롱크스 팬들은 걱정했고 양키스 벤치도 긴장했습니다. 그 전까지 저지는 항상 왼발을 삼 루 쪽으로 열어둔 이른바 오픈 스탠스를 고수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날 오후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의 선발 투수 타릭 스쿠발을 상대하면서 그는 살짝 다르게 시도했습니다. 앞발을 투수 방향으로 아주 미세하게 닫은 것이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그는 곧바로 우중간 담장을 넘기는 홈런을 날렸고 이후에도 연타석 이 루타로 화답했습니다. 이후 일 년 동안 저지는 이 작은 변화를 발판 삼아 전설로 거듭났습니다. 그는 타율 삼백육십구, 홈런 육십삼 개, 타점 백오십팔 개, 오피에스 일 점 이칠팔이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수치는 베이브루스, 테드 윌리엄스, 베리 본즈와 같은 전설적인 타자들의 전성기와 나란히 비교될 정도로 압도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 초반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타율은 무려 사백십사, 홈런 열한 개, 타점 서른세 개로 그는 여전히 절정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출발점은 고작 앞발의 각도를 바꾼 것이었습니다. 양키스 감독 에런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그냥 다른 방식으로 경기를 하죠. 그리고 누구보다 훨씬 잘해요. 이번 시즌부터는 메이저리그에서 선수들의 타격 자세 변화를 추적하는 데이터가 공개되면서 저지의 기술적 변화가 얼마나 정교했는지 수치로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즌 초 저지의 왼발은 타자석 바깥쪽 약 이십 도 각도로 열려 있었지만 시즌이 진행되면서 구 도, 오 도, 그리고 거의 투수와 직각이 되는 이 도까지 각도가 줄었습니다. 두 발 사이의 폭도 처음엔 약 구십육 센티미터였지만 점차 칠십육 센티미터 정도로 좁아졌습니다. 단순한 각도 조정이 엄청난 타격 효율로 이어진 것이죠. 사실 타격 자세는 야구에서 오랜 시간 독특한 개성을 드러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체프 배그웰의 기이한 웅크림, 게리 셰필드의 거침없는 배트 흔들기, 토니 바티스타의 투수를 정면으로 노려보는 자세까지 수많은 타자들이 자신만의 스타일로 스탠스를 구성해왔습니다.
그런데도 이 모든 자세들은 한 가지 목표를 향합니다. 바로 최고의 스윙을 할 수 있는 조건 만들기입니다. 그리고 저지는 정확히 이 점에 집중했습니다. 특히 이 미터 가까이 되는 키를 가진 거구의 선수로서 불필요한 움직임을 줄이고 간결한 동작으로 스윙의 효율을 높였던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그는 슬럼프에 빠져 타율이 일 칠영까지 떨어졌지만 그럼에도 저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자신감을 갖고 타석에 들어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말 그대로 그 자신감을 기술과 데이터로 증명해냈습니다. 결국 저지는 이천이십사 년 시즌을 타율 삼 위 홈런 오십팔 개, 타점 백사십사 개라는 엄청난 수치로 마무리했습니다. 타점 기록은 이천팔 년 라이언 하워드 이후 최고였으며 이로 인해 그는 생애 두 번째 엠브이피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삼십삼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저지는 스스로를 진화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큰 몸을 이용해 공을 멀리 치는 타자가 아니라 기술과 사고, 자기 통제력으로 그 누구보다 정밀하고 강력한 타격을 해내는 선수로 성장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는 차세대 베이브 루스라는 찬사를 받을 만큼 야구의 역사에 또 하나의 전설을 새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한 변화 타석에서 왼발의 각도를 살짝 바꿨던 용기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그 어떤 변화도 미세한 조정에서 시작될 수 있으며 그 변화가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에런 저지의 여정은 단순한 스포츠 스토리를 넘어서 끈기와 세밀함이 어떻게 위대한 결과를 만들어내는지를 증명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